네, 성원 보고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63명 회원에 지금 여기 참여하셨던 분들을 포함하게 되면 현재 62명으로, 32명이 참여하셔서 성원되었음을 보고 드립니다.
네, 32명이 오셔서 성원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그러면 2021년도 경기도 마을기업협회 정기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문은 하나 쳐주세요. 2020년 감사 보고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홍방공 감사님 감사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마을기업협회 감사인 홍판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번 주에 제가 그러면 감사 보고서를 검토했습니다. 코로나19라는 어려운 환경에서도 집행부들이 노력한 점 보였고요. 회계 집행과 사업 전개가 무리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본 협회도 좀 작은 규모지만 향후 규모가 커진다고 가정해서 회계 처리하는 방식, 비영리 사단법인의 결산 방식을 갖추어서 향후는 정기총회 자료를 만들어서 보고하면 더욱더 알찬 또 미래가 있는 비전이 있는 그런 협회가 될 수 있으리라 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질의나 궁금사항 있으신가요? 없으시면은 전체가 감사보고로 대처를 하겠습니다. 동의와 제청이 있으면은 감사보고가 상정이 끝난 걸로 하겠습니다.
동의합니다. 회계 결산 및 사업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기도 말기업 현황을 좀 설명을 드리면 행안부 지정 말기업이 197개사, 예비 말기업이 47개사로 전체 244개의 말기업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2020년 수입 지출에 대한 부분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2월 1130만 4,252원, 수입 1,296만 3,589원, 지출 996만 3,770원, 잔액 1,430만 4,071원입니다. 협회 수입은 2월 앞에 보고 드린 2월금과 그다음에 회비가 1,020만 원, 그리고 저소득 가정 후원 모금을 저희들이 175만 원 했습니다. 그리고 예금이자 11,306원, 기타 2,283원, 그리고 사회적 경제 사회적 협동조합의 출자금이 100만 원을 출자를 했다가 다시 환급된 것 100만 원 이상이 수입입니다. 지출 내역으로는 저소득 가정 후원으로 저희가 200만 원을 후원을 했고, 경실련 후원 10만 원, 다가미 식사로 우리가 사용된 게 64만 3,170원, 그 다음에 2020년 정기총회에서 206만 9천 원입니다. 마을기업 육성지원법 제정 공청회가 있었죠. 이 마을기업 육성지원법 제정 공청회는 경기도에 있는 그 국회의원 박정 의원과 한병도 양기대 의원이 주최 주관을 했고, 행안부와 사단법인 한국마을중앙회 통해서 후원하는 구조로 진행됐었습니다. 예, 참고로 지금 이제 행안부에서 어떤 현황을 보게 되면 아마 빠르면 올 6월 정도에 그 마을기업 육성지원법이 제정이 될 거라고 일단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저희가 했던 것들이 사회적 경제 조직 네트워크 활성화 지원인데, 이 사업은 경기도 사회적경제센터 공모를 통해서 이루어졌던 부분이고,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많은 부분에 대한 사업이 진행이 중단되고, 특히 이제 네트워크 사업이나 이런 사업들이 저희들이 거의 추진을 못했던 바, 동행장터라는 우리 그 이제 행사를 통해서 저희가 매출이 이제 현장 매출이 한 4,056만 3천 원 정도가 발생이 됐고, 또 행사 관련된 물품을 마을기업을 통해서 제작하는 과정에서 약 한 500만 원의 자체 이제 수익을 발생시켰습니다.
연속을 해놨어.
그래서 전체 약 한 4,500만 원 정도의 매출을 일으켰습니다.
네트워크 사업의 사업비 집행 내역은 최초 계획으로는 2,135만 6천 원의 계획을 가졌고, 그 중에 이제 보조금 2천만 원과 자부담 135만 6천 원의 계획을 했는데, 실제 지출액은 저희가 보조금 1,670만 1,000원과 자부담 163만 1,000원을 집행했습니다. 예, 사업별 집행 내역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2010년 결산기 사업 보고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신 분이 있으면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지금 운전 중이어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올해들 건강들 하시고 대박들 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그리고 우리 여기 이사님들 인사에 안 했잖아요.
같이 즐기는, 그리고 비대면으로 하는 여행을 한번 해보기도 하긴 했는데 대부분은 체험 키트를 통해서 하는 사업을 많이 했고요. 올해 사업 계획은 그래서 아예 비대면으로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계획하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지역에 있는 그분들과 같이 협업해서 상품까지 같이 파는, 그래서 여행도 하고 상품도 같이 구입 판매하는, 그래서 이런 거를 지금 계획하고 있어서 4월 달에 live commerce 방송으로 할 예정에 있습니다.
오, 멋진 아이디어가 진짜 많네. 사업 잘 되시길 바랍니다.